안녕하세요. 깐깐크리틱의 스위필드입니다. 여러분이 눌러주시는 좋아요와 구독, 또 따뜻하게 달아주시는 댓글은 다음 영상을 위한 큰 에너지가 됩니다. 깐깐크리틱입니다. 십일월 삼일 소식 가지고 왔는데요. 매장 입구에서는 지난주와 동일하게 그 가을 겨울 의류가 진행되고 있고요. 음, 오늘따라 이 빨간 라벨이 많이 보인다 했더니 블랙 프라이데이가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오늘부터 십일월 말까지 진행되고요. 동시에 코리안 페스타도 진행되고 있었고요. 어, 그렇다고 뭐 독특한 제품이 할인에 들어갔냐, 별로 그런 차이는 <laughs> 느끼진 못하겠더라고요. 차이가 있다면 갤럭시 제품 할인이 좀 많이 보인다, 그 정도인 것 같습니다. 닥터웰 밀착 땅콩 돌찜질기입니다. 이게 땅콩 모양 때문에 밀착된다라는 것 같고요. 육 분 충전하면 최대 두 시간까지 사용할 수 있다고 하네요. 날씨가 추워지긴 했나 봐요. 이 손을 댔는데 따뜻하니까 기분은 좋아지더라고요.
You breeze in the morning. Every step is so golden. Oh yeah, breathing you slowly. I never thought you would open up for me. I promise I will give you the love that you want. Can you tell me the truth? 'Cause I'm longing for you, girl. I need to know what's on your mind. There's no reason to choose, 'cause I'm falling for you, girl. Only gets better when you're pouring down on me. Oh, ooh, oh. I always dream about you. Don't worry about the way to now and never. We can start again. Just wanted you to be mine. Why don't you turn around and tell me now? Oh yeah. I promise I can give you the love that you want. Can you tell me the truth? 'Cause I'm longing for you, girl. I need to know what's on your mind. There's no reason to choose, 'cause I'm falling for you, girl. Only gets better when you're pouring down on me. I just want you to know when I look in your eyes, all I need is only you, can you stay by my side? Into the seasons, I'll give you the love that you want. Can you tell me the truth? 'Cause I'm longing for you, girl. I need to know what's on your mind. There's no reason to choose, 'cause I'm falling for you, girl. Only gets better when you're pouring down on me. Can you tell me the truth? 'Cause I'm longing for you, girl. I need to know what's on your mind. There's no reason to choose, 'cause I'm falling for you, girl. Only gets better when you're pouring down on me. Oh, yeah, yeah.
잔잔하기만 하던 온 나의 마음에 Quite suddenly 퐁당 또 퐁당 아니 풍덩 큰 돌을 던진 너. 기다리고 기다리던 그 사람이 온 내 앞에 내 맘 어느새 일렁이는 상상 병에라도 걸렸나 봐요. 아야.
아파 아른아른거려 잠이 오질 않아. Oh, oh yeah. 연락도 없는 밤 서럽기만 한 나. 두 눈 감아도 그대만 보여요. 터질 것 같은 이맘 순간의 호기심은 아니에요. 그대 아니면 난 안 돼요. 내 생각을 하기는 할까. 사랑 그 반대말이 뭔지 아나요? 그건 무관심. 어설프긴 해도 괜찮은 놈이에요. 나 내가 그대라면 날 선택할 텐데 두 눈 감아도 그대만 보여요. 터질 것 같은 이맘 순간의 호기심은 아니에요. 그대 아니면.
록시땅의 시트러스 버베나 오드 뚜알렛 어, 제품이 새로 입고되어 있었습니다. 오만 사천구백 원이네요. 시트러스 향이니까 약간 상큼한 계열인 것 같고요. 시향기는 보이지 않더라고요.
아릿하게 저려오는 왼쪽 팔에 잠이 든 널 깨우고 싶지 않아서 또 한참을 굳어있어 망부석처럼 내 곁에서 쉬게 해주고 싶은 이 마음 알까. 조금은 서운해 지곤 해. 좀 더 얘기하고 싶었는데 이렇게 나란히 누워서 잠든 네 얼굴 보면서 지켜줄 수 있어. 행복해. 평생 팔베개가 돼줄게. 그렇게 넌 내게 오면 돼. 지친 하루의 끝 그곳에 내가 있어줄게. 내 곁에 평생 팔베개가 돼줄게. 또 어느새 뒤척이다 안겨오는 네 얼굴이 맞닿을 듯 더 가까워져 오는 걸. 심장이 두근대 소란해. 잠시 온 세상이 멈춘 듯해. 이렇게 나란히 누워서 잠든 네 얼굴 보면서 지켜줄 수 있어. 감사해. 평생 팔베개가 돼줄게. 그렇게 넌 내게 오면 돼. 지친 하루의 끝 그곳에 내가 있어줄게. 내 곁에 평생 팔베개가 돼줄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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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한우 이 등급 냉동 등심 돌돌말이 제품 일 킬로그램네요. 육천 원 할인하고 있었습니다. 어, 궁금해서 오늘 사와서 간단하게 샤브샤브로 먹어봤거든요. 괜찮더라고요. <laughs> 추천할 만 했고요. 어, 대신에 제가 골라올 때 기름이 좀 적은 그런 팩을 고르긴 했었고요. 그냥 구워도 그 한우의 고소함이 느껴져서, 어, 괜찮다라고 느꼈습니다. 델리 신상으로 포카치아 샌드위치가 나와 있었습니다. 요 제품인데요. 오픈 샌드위치인가 했는데 그 뚜껑, 빵 뚜껑은 아래에 깔려 있더라고요. 비주얼이 상당히 푸짐해 보이죠?
블랙 프라이데이 치고는 제가 많이 멘트를 할 게 없을 정도로 뭐 독특하다라고 보이는 아이템은 없었습니다. 그냥 일상적인 그냥 할인 그런 <laughs> 수준이랄까요? 이상으로 십일월 첫 번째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날씨가 오늘은 월요일마다 이렇게 추워지는 것 같아요. 감기 조심하시고요. 건강한 가을 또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조만간에 겨울 또 이라는 말을 쓰게 되겠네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깐깐크리틱의 스위필드였습니다.